네, 안녕하세요. 네, 자동매매 새 버전에 대해 좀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 된 자동매매 새로운 시스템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은 옛날 그 그대로인데요. 여기가 지금 자동매매 이게 추가됐는데요. 이걸 클릭하면 이렇게 차트가 뜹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차트가 세 개 있죠. 이쪽은 십 분봉 차트. 요건 네, 뭐랄까 백오십 틱. 네, 이쪽은 삼백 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로직도 자기가 원하는 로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도 자기가 원하는 로직을 바꿀 수 있죠. 뭐 현재 일 번 됐는데 내가 삼 번을 바꾸고 싶으면 삼 번. 이렇게. 사 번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네. 이렇게 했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종목 있죠. 종목이 또 이렇게 딱 클릭하면 국선, 골드, 오일, 유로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항생까지. 이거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신호 조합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여기서 나온 신호 있잖아요. 지금 현재 매수 신호가 나왔잖아요. 매수, 매수, 매수. 여기도 매수 나왔죠. 세 개가 동시에 매수가 나오면 아주 신중하게 딱 매수가 들어가겠죠. 마우스가 이렇게 착착 알아서. 예. 그리고 여기를 만약에 두 개로 바꾸지 않습니까? 두 개로. 예, 두 개로 바꾸면 이제 두 개만 갖고 보는 거죠, 이게. 네, 이렇게 두 개만 갖고. 네, 또는 하나만 갖고 갖고 싶으면 하나만. 네, 이거, 딱 이거 하나만 보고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 일반적으로 이제 두 개나 이렇게 세 개를 본다는 것은 굉장히 신중하게 본다는 뜻이죠. 네. 그래서, 어, 한 각, 하나 갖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두 개. 이렇게. 또는 또 신중하게 하려면 세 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선택에 보시면요. 모든 신호, 매수나 매수, 매도 전부 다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나는 매수만 들어가겠다. 또는 매도만 들어가겠다. 상승장이면 어떻게 되죠? 상승장. 예, 상승장. 계속 상승하는 원웨이장. 그럼 매수만 잡아야 되겠죠. 매도는 포기하고. 그럼 매수만 잡으면 여기서 매도가 청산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죠? 이제 매수만 잡았기 때문에 매도에서는 절대 스위칭이 안 됩니다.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또 여기서 기다렸다가 또 매수가 나오면 또, 또 여기서 매수 잡아서 또 계속 올라가겠죠. 그리고 하락장이면 어떻게 됐죠? 이제 하락장에 빠지니까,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매도를 잡았어요. 그럼 반대 신호가 나오면 이게 청산되겠죠. 그리고 또 스위칭이 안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매도만 들어가니까. 또 기다렸다가 또 매도 신호 나오면 또 계속 매도만 잡겠죠. 네. 그러니까 상승장일 때는 매수만 갖고 대응하고 하락장일 때는 매도만 갖고 대응하게 됐죠. 네, 원웨이 장세일 때는. 근데 박스권 장이라면 그냥 매수 매도 다 잡는 거죠. 이렇게. 네, 뭔지 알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것은 에이치티에스 연동 체크는 혹시나 마우스가 이렇게 척척 하자 이렇게 매수 매도 신호에 마우스가 체결이 안 되는 경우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마우스 갖고 다른 거 작업, 작업하시면 안 돼요. 뭐 컴퓨터를 본다든가 인터넷을 한다든가 또 여러 가지 작업을 하면 마우스 이 포인트가 없어져 갖고 여기서 신호가 나오더라도 마우스가 가서 척척 이렇게 체결이 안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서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고 나서 이걸 딱 띄우고 이, 이 모든 거 세팅해 놓고 자동 매매를 여기 있는 버튼만 누르면 되죠. 그러면 그때부터 자동 매매가 척척 되는 겁니다. 네, 만약에 안 될 때는요. 예. 이걸로 한번 체크해 봐갖고 이게 마우스가 척척 가서 내가, 내가 골드 했는데 골드에 탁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네, 지금 현재 만약 국선이다 하면 내가 국내 선물 눌러볼까요? 딱 국내 선물이요. 가죠. 네, 국내 선물 화면에 딱 이렇게 세팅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지금 정상입니다. 네, 이게 안 될 때는 다시 로그인, 이걸 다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됩니다. 뭔지 알겠죠? 그리고 나서 자동매매 시작을 딱 누르면 되죠. 이렇게 버튼 누르면 되죠. 이거. 그럼 자동매매 시작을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매수와 매도를 딱딱 체결합니다. 그래서 이, 이쪽에 있는 창들은, 이쪽에 있는 창들은 그냥 차트를 보는, 보는 거지 자동매매는 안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는 로직만 보는 거지. 그러니까 수동 뭐 이거 보고 그냥, 그냥 수동 매매만 할 수 있는 거지. 실제 여기서 자동 매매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뭐 분봉, 일봉 이런 거, 지금 이런 거 보죠. 이렇게. 이런 거 보지. 여기서 직접 자동 매매는 않고 여기서는 수동 매매 해야 되겠죠. 자동 매매 하시려면 여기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여기 버튼 눌러갖고 내가 여기서 종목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여기 신호 조합, 신호 조합 개수는 이제 차트를 몇 개의 신호를 볼 건지, 세 개 동시에 볼 건지, 아니면 내가 한 개만 보고 할 건지, 딱 이거 하나 보고 여기서 매수 매도를 보고 할 건지. 그 다음 로직도 여기서 내가 이렇게 골라갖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맞는 로직을 선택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뭐 두 개의 차트를 보고 싶으면 두 개 놓고 보고, 세 개 놓고 보고 싶으면 세 개를 보고 이렇게. 그리고 오늘 보니까 오늘 장세가 상승장 나올 것 같다 그러면 내가 매수만 딱 선택해 놓고 계속 매수만 잡고 매도에서 그냥 청산만 되고, 예, 스위칭이 안 되죠. 자동 스위칭이 안 되고 다시 또 매수만 노리겠죠. 계속 올라가니까. 또 매도도 그렇고요. 매도도 이제 매도만 잡는 겁니다. 매도만 잡고 여기서 이제 반대 신호에서 청산되고 스위칭이 안 되고 다시 또 매도만 잡았겠죠. 그럼 계속 빠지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크게 먹는 겁니다. 네, 뭔지 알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국선, 예, 국선에 지금 자동 매매를 걸어놔갖고 아까 백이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네, 아까 여기서요. 한번 쫙 끌어올려 갖고 있어요. 여기서요. 그래서 이 자동 매매 갖고 하면 특히 그 원웨이 장세, 크게 가는 원웨이 장세 때 대박이 납니다. 계속 먹어보죠. 그래서 보통 아, 이거 차트를 하나 갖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두 개 정도. 더 신중하게 하려면 한 세 개까지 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꼭 신중하게 한다 해서 수익이 잘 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예, 신중하게 하기가 하면 할수록 여기 매매가 자주 안 될 수도 있죠. 가끔 한 번씩 되기 때문에. 이게 보시면 몇 시간에 한 번씩 되잖아요. 네. 네, 뭔지 알겠죠? 그리고 자동매매 이 프로그램은 계속 업그레이드 됩니다. 매주 업그레이드 돼요. 기능도 추가되고 여기 로직도 계속 예, 좋은, 좋은 로직들을 계속 깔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조합을 하셔갖고 하면 오히려 사람이 매매할 때보다 훨씬 수익이 잘 날 겁니다. 네. 그리고 저희 방에 이제 정회원 이거 다운로드 하셔갖고 정회원 가입 신청하신 분들은 전부 공짜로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무료로. 특별한 회비를 안 받습니다. 네, 뭔지 알겠죠? 그래서 아이디 하나 만드셔갖고 이거 아이디 만드셔갖고 우리 여기 관리자한테 전화하시면 됩니다.